생방송으로 판매자와 구매자의 실시간 소통을 진행하는 라이브 커머스. 요즘 가장 떠오르는 시장이죠. 마포구는 소상공인 라이브 커머스 사업자 지원 등 다양한 관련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그립과 함께 마포 청년 일자리 사업단을 대상으로 라이브 커머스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관련 내용 안내합니다.
지난 삼십 일 마포구청 사 층 교육장에서 라이브 커머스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그립이 진행한 이번 교육은 서울시 뉴딜 일자리 마포 청년 일자리 사업단이 참여해 최근 성장하고 있는 라이브 커머스에 대한 정보 동향 등 다양한 강의를 진행했습니다. 또한 테스트 방송을 진행해 방송 참여를 경험하고 다양한 모의 활동들을 하면서 참여자들이 이번 교육에 대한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편 마포구는 점점 성장하는 라이브 커머스와 함께 교육을 마포구민 대상으로 확대할 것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가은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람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